고삼 주영이가 친구와 쇼핑을 하러 나왔습니다. 외모에 관심 많고 꾸미기 좋아하는 나이.
근데 얘는 약간 딱 자기 체중에 맞게 아니면 또 좀 더 작게. 얘는 약간 빠질 것까지 계산을 하고 있어요, 항상.
너무 예쁜데?
주영이는 다이어트 중입니다.
근데 약간 비싼 걸 보는 거
백육십 센티미터 키에 몸무게는 사십칠 킬로그램이지만 살을 더 빼고 싶어 합니다.
예쁜데?
며칠 전까지 단식을 했던 주영이. 떡볶이는 먹고 싶지만 살이 찔까 두려워 식사 전에 챙겨 먹는 것이 있습니다.
밥을 안 먹고 싶어지고 입맛이 없어지는 그런 거거든요. 해외 직구로만 구할 수 있어서 네.
카페인 함량이 높은 식욕 억제제, 식약처 허가를 받지 않은 제품입니다.
어, 좀 무슨 맛이야?
잠을 못 자요.
그럼 먹지를 마세요. 네가 맨날 밤을 못 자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세요. 잠을 많이 안 자요. 한 세 시, 두 시에 자요, 항상.
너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그만 줘.
친구가 맛있게 먹는 동안 겨우 떡 한 가락을 입에 넣는 주영이. 그런데 한참을 씹기만 하고 좀처럼 삼키질 않습니다. 주영이가 희망하는 몸무게는 삼십 킬로그램대, 소위 키 빼 몸, 키에서 백이십을 뺀 숫자가 몸무게 목표입니다.
넘기는 것 자체도 안 좋아해서 실패할 때도 있고 약간 먹다 보면은 배가 불러오는 게 기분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밥을 완전히 다 먹고 바로 뱉어요, 그냥. 바로 다 토하고. 그리고 약 먹는 것까지 본 적 있어요.
음식을 많이 먹게 된 날은 일명 먹토, 먹은 직후 토해낸다는 겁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입학하고 얼마 안 지나서 친구들이랑 밥을 먹었는데 좀 많이 먹었어요. 과식을 했는데 몸무게를 바로 쟀더니 평소 몸무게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가 증량이 된 거예요. 먹은 걸 다 비, 비워내면 되지 않을까 하고 바로 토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처음엔 가볍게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폭식이 잦아지며 토하는 횟수가 늘어갔습니다.
라면 네 봉지 정도에 과자도 엄청 먹고 빵도 한 다섯 개? 토를 할 때도 있고 뭐 락스나 킨 같은 변비약들을 한 번에 한 열 알씩 먹고 다 그냥 내려보낼 때도 있고, 애초에 폭토를 할 목적으로 만나서 같이 먹고 토도 하고.
에스엔에스로 함께 폭식하고 토할 친구를 구하기도 합니다. 결국 부모님은 먹고 토하는 일을 반복하는 주영이를 병원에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내려진 섭식장애 진단.
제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막 하고 있으니까 놀라서 뭐 하는 거냐고 거의 끌려가다시피 갔는데 폭식장애가 있는 것 같다. 약을 처음 먹게 됐는데 먹으니까 막 식욕이 돌아서 잘 안 먹게 됐었던 것 같아요. 돌팔이구나.
왜요?
저는 그게 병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서 그냥 사람이면 다 예뻐지고 싶고 그래서 그렇게 사는 거 아니냐고 그런 식으로 말했던 것 같아요.
가수가 꿈인 주영이는 보컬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잦은 구토로 나빠진 목 상태, 속상할 때도 있지만 감내해야 할 고통으로 여깁니다.
역류성 식도염.
원인이?
토를 자주 해서 속 관리하죠. 프로폴리스도 먹고 온열 패치도 붙이고 안 좋게 했으니까 다시 복구하는. 그냥 이렇게
주영이가 수시로 보는 에스엔에스, 일명 뼈마름, 뼈가 보일 정도로 마른 몸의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이런 걸 보면 자극을 받아요.
약간 동경하게 된다고 해야 되나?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
특히 마른 몸매의 아이돌은 주영이의 우상, 십 대들에게 미의 기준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친구는 주영이가 걱정입니다.
지금 진짜 제일 예쁜데 진짜 제일 좋아하고 소중한 애인데 계속 그러고 있으니까.
벌써 오 년째 섭식장애를 겪고 있는 주영이. 하지만 먹토하는 습관을 포기할 생각이 없습니다.
맛있는 걸 먹었을 때 느끼는 행복감도 있고 그 행복감을 느끼면서 살도 안 찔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내가 이걸 안 할 이유가 있을까 하면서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섭식장애란 비정상적 식이행동이나 습관을 보이는 정신질환을 의미합니다. 체중 증가에 대한 두려움과 신체 이미지 왜곡이 특징. 한 번에 많은 양의 음식을 먹는 폭식증, 음식을 지나치게 제한하는 거식증 등이 있습니다.
그 뭐 이런 보편적인 먹는 행동이나 태도, 먹는 거에 대한 감정을 스스로 조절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아주 극단적인 거식증이라든가 이런 경우는 사실 어, 섭식장애 중에서 일부고, 비정형 섭식장애, 그러니까 체중은 정상인데 거식증의 양상을 보인다던가 어, 극단적으로 뭐 야채만 먹는다든가 이런 어, 흔히 이제 외국에서는 orthorexia라고 하는데요. 그런 경우도 사실 상당수가 이제 섭식장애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오 년 사이 큰 폭으로 증가한 섭식장애 진료 인원. 여성 환자가 압도적으로 많은 가운데 십 대 환자 또한 빠른 증가 추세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저희 병원들에 이제 내원한 환자분들의 어떤 통계 데이터를 보면은 소아청소년 환자의 비율이 한 오 퍼센트 미만이었다가 현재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추산이 되거든요. 아이들이 이제 뭐 에스엔에스로 들어가면 굉장히 마르고 날씬한 자기들이 원하는 어떤 그런 모습의 어떤 뭐 연예인, 인플루언서 혹은 일반인들의 사진이 보이는 동시에 또 엄청나게 맛있는 음식, 먹방 이런 게 이제 같이 뜬단 말이죠. 그러니 아이들은 엄청나게 많은 음식들의 유혹에 시달리면서 굉장히 마르고 아름다워, 아름다워야 한다는 그런 압박에 같이 시달릴 수밖에 없죠.
기말고사를 앞두고 카페에서 시험 공부를 하는 민주. 민주도 다이어트를 위해 먹고 토하는 일을 반복합니다.
지금 백육십이고 좀 쪄가지고 사십오, 사십이요. 삼십오까지 해봤어요. 샐러드라든지 아니면 요거트라든지 제가 정해둔 것 이외의 걸 먹으면 토를 하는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은 하는 것 같은데 먹을 때 중간에 물을 되게 자주 마시고 아이스크림이나 요거트 같은 거를 먹어야 잘 나와요.
먹토한 지 삼 년, 음식을 삼키면 불안감을 느낍니다. 식욕 억제제를 챙겨 다니는 민주. 배고픔을 달래기 위한 또 다른 요령도 생겼습니다.
일부러 개별로 포장해서
바로 먹방 시청.
본인은 잘 안 먹는데 왜 먹방을 봐요?
그냥 남이 많이 먹는, 남이 먹는 거라도 그냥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먹을거리는 넘쳐나지만 맛볼 수 없는 음식. 눈으로나마 대리만족을 느낍니다.
살찐 음식을 먹었는데 그거를 소화시키면 저는 그냥 그대로 살이 찌는 것 같아요. 그냥 그거를 제거를 안 하면 그 친구랑 있는 그 순간에도 계속 그 생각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지니까 차라리 토를 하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을 해요.
민주는 학교에서 급식을 먹지 않습니다. 음식을 멀리하며 함께 멀어진 친구들과의 관계. 마른 몸을 갈망할수록 혼자가 되어갑니다. 언제쯤 토하는 일을 멈출 수 있을지 아직은 탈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원하는 몸무게를 찍어도 평생 다른 걸 안 먹고 살 순 없잖아요.
음.
그러면 그때도 계속 토를 해야 되는가? 아니면 그걸 먹고 살이 찌면 난 다시 토를 하게 되는 건가? 토를 그만할 수 있을지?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적게는 해도 솔직히 끊는 건 못할 것 같아요.